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속에 세 가구만 살았던 마을이 있는데요. 지금은 세 가구 다 떠나고 마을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집도 땅도 비어 있고 버려져 있고 방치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크고 넓은 땅도 그렇고 집도 여러 채가 이렇게 어, 버려지다시피 관리도 안 되고 방치되어 있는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여기가 들어오는 입구인데 입구부터 조경수가 이렇게 조성이 잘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관리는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여기 큰 운동장만한 넓은 터가 있고요. 이런 무슨 스피커 시설 같은 것도 있는데 국가에서 운영하는 시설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 큰 운동장 같은 지금 숯불이 많이 우거진 이 넓은 터 뒤쪽으로 여기 보니까 오토바이도 한 대 멈춰서 있습니다. 예, 여기 뒤쪽으로 나 있는 길이 있고요. 예, 이 길을 따라서 좀 들어가면은 뭔가가 나올 듯 합니다. 지금 여기 들어가는 입구 길인데 풀이 많이 자라 있고 앞에 전봇대에도 이 풀이 점령을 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귀농을 하고 싶으신 분들 중에 뭐 이런 댓글을 좀 다신 분들이 있는데요. 공동체로 귀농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아마 여성 홀로 귀농을 꿈꾸시는 분들 중에 이 댓글을 다신 것 같는데, 남성분들 중에서도 공동체 귀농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이 상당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이런 집이 한 채 보이고요. 이렇게 넓은 땅이 지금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 운동장이었는지 뭐 경작을 하던 곳인지 지금 알 수는 없는데 굉장히 넓은 곳입니다. 이 넓은 터 바로 위쪽에 이런 집이 한 채 나오는데요. 외형은 보니까 황토 흙집 같기도 합니다. 저는 처음에 길 입구부터 이 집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 집이 한 채 있을 줄 알았는데 이 그렇지가 않고요. 이 집 위에 또 집이 몇 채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것은 앞에 운동장만한 큰 터도 그렇고 이 집도 그렇고 여기 뒤쪽에 이 텃밭도 그렇고, 여기는 예전에 사람이 살았을 때 텃밭으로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전부 관리를 안 하고 이렇게 버려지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이상하게 느껴집니다.
또 교통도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버려져 있는지, 여기는 야외 테이블 같은 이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만들어 두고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도 이렇게, 어, 잘 만들어 두었는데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사람이 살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큰 틀을 활용해서, 어, 둘러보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공동체 귀농으로 이 활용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이 공동체 귀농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이 상당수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공동체 귀농하면은, 어, 귀농이라기보다도 공동체 마을 하면은 인도의 오르빌이라는 공동체 마을이 제일 먼저 저는 생각이 납니다. 예전에 여기 오르빌 마을에 이 다년간 살고 계신 이 몇 분을 저는 만난 적도 있는데, 오르빌은 인도에 있지만 이 세계 각국에서 이렇게 방문해서 이 살기도 하고 이 단기간 생활도 하고 뭐 그런 이 공동체로 알고 있습니다. 주로 명상을 하시는 분들, 이 욕심이 없고 이 마음 수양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많이 찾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만나 뵀던 분들 몇 분 중에서 역시 이 마음을 수양하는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뭐 요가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을 주로 만났었는데요. 오르빌에 가면은 세계 각지에서 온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다 그럽니다. 또 생각하는 대표적인 공동체가 하나 있는데 이 아미쉬 공동체입니다. 이 아미쉬 공동체는 제가 알기로는 이 종교가 같은 기독교적인 어떤 신앙을 바탕으로 한 공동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미쉬 마을 하면은 생각나는 영화 한 편이 있습니다. 윗니스라는 영화인데요. 해리슨 포드가 이 경찰로 나왔던 그런 영화인데 아미쉬 마을이 배경이 된 영화입니다. 주인공 해리슨 포드가 쫓기면서 숨어든 마을이 아미쉬 마을, 아미쉬 공동체 마을이라고 어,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미쉬 공동체는 주로 미국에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뭐 세계 각지에 이 아미쉬 생활 방식을 추구하는 그런 공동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거의 십팔 세기 생활 방식, 이 자동차라든가 휴대폰이라든가 컴퓨터라든가 또 문명의 이기들, 어, 또 수도라든가 이런 것을 거부하고 어, 말 그대로 아날로그 방식, 이 모든 것을 매뉴얼에 의해서 움직이는 어, 그런 생활 방식을 추구하는 어, 그런 공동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생활 방식을 구경하기 위해서 세계 각지에서 모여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은 관광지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생각나는 공동체 하면은 이스라엘의 키부츠 생각이 납니다. 이 키부츠는 이 하나의 협동농장 같은 그런 개념의 공동체로 알고 있는데요. 역시 이 종교적인 공동체로 어, 알고 있습니다. 아마 유대교인들이 모여서 경제적인 협동농장 같은 어, 그런 형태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규모가 큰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 키부츠에 이 체험 활동을 다녀오신 분들 어, 제가 예전에 한번 만나 뵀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보니까 뜻있는 분들이 어, 공동체 마을을 이렇게 형성해서 이 교육 공동체다, 또 종교 공동체다, 또 생태 공동체다, 또 생활 방식을 카테고리로 어, 형성된 공동체도 있는 걸로 아는데요. 이 생식을 추구하는 그런 공동체 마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주에 있는 걸로 아는데, 아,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이 공동체 얘기를 쭉 나누다가 벌써 세 번째 집까지 왔는데요. 지금 여기 사람이 안 살다 보니까 벌이 상당히 많이 다, 날아다닙니다. 여기 어디 벌집이 있는 것 같는데요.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습니다. 벌이 상당히 많이 날아다니고 이 비어둔 지 상당히 오래된 그런 집 같이 보입니다. 이 제일 밑에 있는 집, 그 다음에 두 번째 집, 세 번째 집, 아, 이렇게 둘러봤는데 또 밑에 운동장만한 큰 터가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시설들을 활용하면은 하나의 어떤 같은 뜻을 추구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 작은 공동체 같은 것을 하나 충분히 이루기에 손색 없는 어, 그런 어, 장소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공동체 마을 어, 같은 생각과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어울려서 만드는 공동체 마을, 굉장히 긍정적이고 바람직한 형태의 귀농 방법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우리 시골 마을마다 형성되어 있는 마을 자체가 뭐 작은 하나의 공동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형태의 어, 공동체를 한번 해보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저도 사실은 예전에 이런 공동체에 상당히 관심이 많아 가지고 아, 이것저것 좀 연구도 해보고 제가 직접 한번 시도해 본 적도 사실 있습니다. 실패로 끝나버렸지만 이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 모르겠습니다. 좀 더 나이가 든다면은 홍동심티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을 한번 모아서 홍동심 생태 공동체 마을이 하나 탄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아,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산속에 공동체 마을을 형성하고 살기에 좋은 그런 곳이 있어서 평소에 가지고 있던 어, 공동체에 대한 소회 몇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